신학자 폴 틸리히는 그의 유명한 책 흔들리는 터전에서 다음과 같이 말한다. 우리가 큰 고통에 빠져 평안이 없을 때 은혜가 갑자기 찾아온다. 우리가 무의미하고 공허한 삶의 어두운 골짜기를 걷고 있을 때 은혜는 갑자기 찾아온다. 몇 년 동안 갈망해온 완전함에 결국 도달하지 못했을 때, 수십 년간 우리를 괴롭혀온 강박적 충동들에 다시 사로잡힐 때, 절망 때문에 기쁨과 용기가 다 사라졌을 때, 그때 은혜는 갑자기 찾아온다. 때때로 그 순간에 한 줄기 빛이 우리의 어둠 속을 뚫고 들어온다. 그리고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 같다. 너는 받아들여졌다. 너보다 더 큰 존재가 너를 받아들였다. 너는 그 존재의 이름을 모른다. 지금은 그 이름을 묻지 말라. 나중에 알게 될 것이다. 지금은 뭔가 하려고 애쓰지 말라. 나중에 더 많은 것을 하게 될 것이다. 어떤 것도 구하지 말고 행하려 하지도 말고 그 무엇도 계획하지 말라. 다만 내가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을 받아들여라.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면 우리는 은혜를 체험한 것이다.